여러분, 전교조 교사가 수업 시간에 북한을 찬양한다. <laughs> 그게 말이 될까요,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한민국 교사가 수업 시간에 북한을 찬양하면 잘리는 거 당연하죠. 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잘린 사람을 다시 고용한다. 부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김석준 전 부산교육감이 북한 찬양 전교조 해직교사들을 특별 채용했다. 지원 자격을 해직자로 한정해서 통일학교 출신 4명을 뽑았습니다. 자, 감사원이 이 일에 대해서 고발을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건요, 제가 다시 말하지만 똘레랑스 같은 거, 그런 건 우리 체제에 도전하는 거를, 그거를 관용하는 게 민주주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체제를 뒤집어 엎겠다, 혁명을 하겠다, 이런 식의 강령을 가지고 있거나 그런 세력들을 추종하는 발언을 하는 것, 특히 그런 사람들이 교사라는 직위에 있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시민사회에서 어디 뭐 단체 만들어서 뭐 김일성을 찬양하니 김정은 영웅 모시기를 한다느니 일단 개소리를 하는 거는 그냥 시민사회니까 시민사회라고 냅둔다고 해도 어떻게 애들 가르치는 공직교사가 그리고 수업 시간에 북한을 찬양을 했는데 그거를 다시 재취업을 시킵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자, 그거와 관련돼서 여러분 또 하나, 민주당이요. 민주당이 민주유공자법 정무위 소속에서 소위 통과시켰는데요. 이 민주유공자에서 저는 분명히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민주유공자는 민주유공자만 뽑아라. 그리고 민주유공자를 계급화하는 특혜화하고 무슨 대한민국에 또 하나의 계급을 만들고 입시와 사업상에서 편의를 주는 거, 그거는 난 반대한다요. 민주유공자는 그냥 일시불 보상과 뭐 그리고 이제 민주유공자라는 뭐 이런 거, 그것까지는 좋은데 그 이상 계급화되는 거, 계급화된다는 거 별거 없다. 입찰, 취업, 기타 등등에서 특혜를 주는 거 말이 안 된다. 그 이전에 민주유공자, 민주유공자만 해라. 다시 말해서 민주화 운동하지 않고 공산화 운동한 애들은 민주유공자에서 다 빼버려라. 민주유공자에서 다 빼버려라. 저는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민추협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당시에 민추협 어르신들 정도는 내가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인정하지만 이 386 세대, 그 당시 80년대 학반들 중에서 민주화 운동한 인간들 없다. 딱 잘라서 말해서 없다. 혁명 운동했고 대한민국 체제전복 운동한 거, 그거 민주유공자로 인정할 수 없다. 이거 분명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요, 아직도 북한이 살아있고 중국이 저 난리를 치는데 체제전쟁이 끝나서 우리가 다 국민통합 차원에서 다 좋게 좋게 넘어가자 이런 것도 아니고 북한이 저렇게 시뻘겋게 눈을 뜨고 있고 아직도 간첩들이 있고 중국이 세력 투사를 하려고 난리를 치는데 이게 뭐 하는 짓들이란 얘기입니다. 이게 이건 말이 안 된다.